일단 오후 들어서 특별한 소식은 없고요. 거래소 보유 물량이 조금 늘어나는 듯 하다가 거래소로의 입금량이 조금 줄어들고 있는 상황. 이 가격엔 나 안 팔겠다, 이 가격엔 나 못 팔아 하시는 분들이 조금씩 이제 생겨나는 것 같아요. dominance는 오전에 46. 거의 이제 47% 육박하는 수치까지 잠깐 도달을 했다가 지금 현재는 오전보다는 소폭 오른 46.62%의 dominance를 보유를 하고 있고요. 지금 점유율로 봤을 때는 이더리움이 굉장히 낙폭이 좀 컸고 여타 alt들도 이제 다시 낙폭을 좀 키워가고 있습니다. 수치상으로는 이더리움 dominance가 좀 상대적으로 많이 하락을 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alt dominance 또한 낙폭이 좀 큰 건 맞으나 여전히 11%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오전에는 11% 중후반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11% 중반까지 밀려 내려왔고요. 아무래도 종목이 워낙에 많고 다양하다 보니까 11%대에서는 한동안 머무르다가 dominance상의 반등 또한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유는 스테이블 코인들이 이렇게 dominance가 급등을 하고 나면 한 번씩 반발성 매수가 나오더라고요. 그죠? 이 상승세에도 요 직전 구간에도 보시면 dominance가 상승세에도 한 번씩 이런 식으로 급작스럽게 dominance가 하락하면서 alt들이 막 꿈틀꿈틀 막 급등을 하는 모습을 중간중간 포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어찌됐든 지금 현재 alt dominance는 11% 중반대, 스테이블 코인들의 dominance는 도합 15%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뭐 이거는 이제 더 이상 안 보셔도 되잖아요. 그죠? 지금 요렇게 지하실 초입에서 약간 망설이고 있는 비트코인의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근데 요 시간이 사실 금세 올 것 같지만 굉장히 우리를 지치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. 어찌됐든 현재 업비트에서는 3,700만원대, 그리고 바이낸스에서는 28,900달러에 거래되고 있고요. 이거 4시간 봉들이 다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. 윗꼬리가 모든 4시간 봉이 다 윗꼬리를 다 달고 있다. 그렇다는 거 뭔가 위쪽에서 누르는 힘이 계속해서 존재를 했고, 다만 지금은 뭔가 약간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죠. 하단에 보시면 지금 바로 28,600 라인에 여기가 이제 지지선이 이렇게 차라리 크로스가 돼 있으면 한 구간에서 이렇게 V 반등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데, 여기 이제 횡지지선이 이렇게 두 라인으로 이렇게 약간의 유격을 두고 있다 보니까 약간 헷갈렸나 봐. 그죠? <laughs> 이럴 때는 분할 매수 1, 2, 3, 4 시드의 10%, 20%, 30%, 40% 뭐 이런 식으로 잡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제이슨 리님 롱인가요? 아, 지금 잠깐만 29,040이죠. <laughs> 롱 잡으시면 여기 한 29,250 정도? 숏 잡으시면 조금 기다리셨다가 한 28,700 정도? 그러니까 지금은 운신의 폭이 굉장히 좁습니다. 왜냐면 옵션 만기 29K가 현재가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에서 마감을 되게 짓게 될 거니까 어느 쪽으로 크게 안 가도 돼. 이 정도 매물대에서 그냥 합의를 보면 되거든. 물론 어느 한쪽이 중간에 욕심을 내고 밑으로 끌어당기거나 위로 견인을 시키거나 하면 다음 이제 반대 세력이 좀 개입을 하겠지만 지금 이 자리에서는 굳이 먼저 움직임을 보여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원펀맨님 빅숏 차트인데 이거 이제는 빅숏이라기보다는 요번 주말 접어들어서부터 이제 다음 주까지가 그게 문제예요. 다음 주 월요일 오전 9시에 주봉 마감하잖아요. 그러면 진짜로 사상 최초 9주 연속 음봉을 확정을 짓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이제 10주 연속도 이상하지 않아. 만약에 10주도 음봉이야. 그러면 11주 때는 좀 양봉으로 전환될 확률이 있겠죠. 근데 이거 뭐 정확하게 따지면 확률은 그런 식으로 적용하는 건 아니지만 매번 50대 50의 확률을 갖고 있죠. 다만 이게 계속해서 같은 음봉을 기록할 확률 또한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낮죠. 그죠? 그렇기 때문에 다음 주 주봉은 초반에는 좀 힘을 많이 빼더라도 테이퍼링 이후에 반등이 살짝 나왔다가 금리 인상 때 또 굉장히 긴축을 많이 받고 있다가 밑으로 조금 더 갈 때 가더라도 시장에서 충격을 다 받아들일 때쯤 그때 약간 반발성 매수세로 6월 경에는 한번 주봉의 양봉 전환을 캐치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. 캐스퍼님, 비트 언제부터 줍줍해야 될까요? 아직 지하실 안 들어갔어요. 지하실 초입이잖아요. 장기 저점은요, 늘 말씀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라운드 형태를 띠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밥그릇 모양. 하락할 때도 이런 식으로 하락하게 되면 이거는 다시 되돌릴 수 없는 하락이에요. 이런 식의 이 바닥이 나오면 여긴 저점을 딱 잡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. 최저점을. 그래서 이쯤이면 됐다. 모든 지표들이 다 지하실로 들어갔고 이제 위로 오르기만 남았다 라고 할 때가 이 구간이 되게 길고 정확하게 무슨 어디가 저점이다 이거를 찾을 수가 없어. 요럴 때는 시드를 위쪽에서 10% 아래쪽으로 가면 갈수록 매수 비율을 높여가시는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하시게 되면 결과적으로 평단을 최저점을 잡은 것 같은 효과를 갖게 된다. 요렇게 분할 매수를 하시면 돼요. 박재범님, 손절 라인은 몇 퍼센트씩 잡으시나요? 이거 질문 되게 좋다. 그죠? 1, 3의 법칙만 잘 그냥 고수하셔도 좋습니다. 그냥 그것만 하셔도 돈 벌어요. 내가 수익을 3%를 목표를 하고 있다면 1% 이내에서 손절을 해야 돼. 1%를 목표로 하잖아요? 그러면 0.33%. 이게 왜 나온 공식이냐면 사람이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확률이 뭐예요? 5대5. 내가 아무 데서나 그냥 지표도 차트도 시황도 확인하지 않고 그냥 매수해서 매도했을 때 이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, 손실을 볼 수 있는 확률, 익절과 손절 그냥 50대 50이라고 봤을 때, 그죠?
내가 손실을 두 번 냈지만 한 번 성공해. 한마디로 50% 확률만으로도 내가 승을 갖고 갈 수 있는 게 1, 3의 법칙이에요. 요것만 잘 지키셔도 수익 꾸준히 가져가실 수 있어요. 물론 때에 따라서는 내가 뭐 시황을 조금 뭐 차트만 봤다 하면 반대로 가. 그날의 운이 더럽게도 안 좋아. <laughs> 어찌됐든 최악의 경우에도 무려 3번 내가 손실을 보더라도 한 번만 익절을 하면 본전을 만들 수는 있다. 그렇기 때문에 극악의 경우에도 1, 3의 법칙만 잘 지키신다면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. 이종선님, 비트 방향성 지금 현재 횡보 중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오늘 새벽 1시에 옵션 만기 마감가가 29K거든요. 현재 자리예요. 한마디로 위아래 등락폭은 있지만 뭐 반대로 해석하면 뭐 양빵 자리다 뭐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. 아, 고급진 표현 나온다. 양빵. <laughs> 아, 이선희님, 옵션 만기일에는 어떤 영향을 주나요? 옵션 만기가로 <laughs> 끌어당김 효과를 줍니다. 지금 현재 끌어당김 효과가 여기에서 계속 횡보 중이에요. 옵션 만기가에 계속 머무르고 있어요. 제이슨 리님, 만기 후에 내릴까요? 일단은 내린다라고 전제를 해놓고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주봉상으로 얘가 양봉으로 여기서 전환하는 수도 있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볼린저 밴드가 밑에 있잖아, 그죠? 그럼 라인 하나는 계속 깼단 말이지. 그래서 더 밀리고 나서 그 다음에 가도 이상하지는 않아. 근데 아직까지는 위아래로 뭐 끌어당김 효과는 별로 없어요. 근데 어제를 잘 생각해 보자고요. 밑으로 얘가 푹 꺼지지 못한 이유가 있잖아요. 그죠? 뭐예요? 하방의 매물대. 이제 매물대 또 출현했습니다. 일단 28,500에 또 들어왔어요. 이렇게 매물대 지지로 버티는 라인은 일반적으로 매물대가 빠지면 무너져요. 그죠? 이 관점은 갖고 계셔야 돼요. 아, 일본 친공님이 2000개 매물 주인공이시구나. 저희 그냥 1비트씩만 나눠주면 안 돼요? <laughs>